X seven 사십 티 xDrive M 스포츠 칠 인승입니다. 크롬 delete 하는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어요. 작업이 다 완료가 됐고요. 작업이 완료된 거 영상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크롬 delete까지 또 완료가 됐고요. 이런 식으로 뒤에 도색까지 완료가 됐습니다. 그리고 뒤에 하단부 보시면은 밑에까지 wrapping이 다 완료가 됐고, 이 부분까지 다 wrapping이 완료가 됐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. 또 튜닝을 하셨어요. 여기 보게 되시면 스피커를 회오리 바람 엘이디 나오게끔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밑에 하단에도 이렇게 불빛이 나오게끔 준비가 됐고요. 이 부분에도 원래 불빛이 안 나오거든요. 이 부분에도 ambient light 나오게끔 준비가 됐습니다. 이 부분도 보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뒤에 이 열 부분에서도 밑에 하단에도 이렇게 다 튜닝을 했습니다. 정품은 아니지만 이렇게 외부 작업으로 완료를 해서 실내 부분을 좀 더 고급스럽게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